에펠탑이 보이는 아름다운 운동장 Émile Anthoine 경기장에서는 무료로 개방합니다. 무료로. 소속 클럽팀이 있어서 클럽팀이 훈련을 하거나 경기가 있는 날 말고는 나머지 시간은 무료 개방을 하거든요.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꼭 공을 가지고 한번 와보시기를 권합니다. 제가 파리에서 축구를 했던 경험 중에 여기서 축구를 할 때가 가장 행복해요. 에펠탑을 보면서 밤에 또 야간 경기도 가끔 하거든요, 여기서. 그리고 이제 또 프랑스는 이제 모여서 사람들이 그냥 미니 경기도 많이 하기 때문에 모르는 사람도 껴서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밤에 와서 라이트가 켜지니까 밤에 와서 불 켜진 에펠탑을 보면서 경기하시면 최고입니다, 최고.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파리 오실 때 축구화 꼭 챙겨오세요. 강추드립니다, 강추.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네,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실망이다. 네, 여러분, 저는 지금 파리에서 가장 아름다운 운동장 Émile Anthoine 경기장에 나와 있습니다. 에펠탑이 뒤에 바로 보이는데요. 에펠탑이 보이는 축구장입니다. 트랙도 있고요. 파리는 여자 축구 선수들도 어린 나이에 여자들이 축구를 많이 배워요. 그래서 축구를 배우는 여자 축구 선수들도 많이 볼 수 있어요. 뒤에 에펠탑이 잘 보이게? 잘 보이네요. 에펠탑이.
에펠탑이 보이는 축구장. 파리에서 유일한 가장 아름다운 경기장입니다. 너무 예쁘다 진짜. 이야, 기가 막히네요. 응? 선수들? 저기도? 축구 선수들? 맞네요, 여자친구.